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산지경매사 칠월 십일일 날 시험 봤죠. 법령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제 책이고요. 아직까지 제 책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내건이다 보니까 부담이 가서 그런가, 제 책에 하면은 팔십은 그냥 쉽게 나옵니다. 그냥 어렵게 보지 마시고, 예, 법령을 해보겠습니다. 경매사, 그리고 경매 실무, 어, 이렇게 제만 전통에 따지보면 제가 지금 자, 어, 그래서 어, 이 책을 다 볼 힘이 있느냐, 이거는 다음 문제고, 자, 저, 나머지는 산지경매사 뒤에 적어놨죠. 칠월 이십, 이십이일 날 발표하면은 이십칠일부터 접수입니다. 팔월 십사일 시험이고 이 차를 대비해야 되지만 제 입장에서는 법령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삼 회는 어떻게 할 거냐, 예, 이제 그런 문제를 가지고 하는 거죠. 어, 스물다섯 문제니까 열 문제 이상은 맞아야죠. 그죠? 예, 산지경매사 이번에 시험을 간 겁니다. 내일은 제가 지금 저 수산지 공무원 그 경기도 면접이 있어가지고, 어, 원래는 제가 마산 내려가서 그 마산 가서 중앙고시학원의 원장님하고 미팅하고, 어, 구월 달부터 학원 강의, 수산지 공무원하고 수품사 강의 때문에 계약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못 내려갔습니다. 몸 상태도 안 좋고, 그리고 후배들이 지금 여기 있으면은 또 저한테, 어, 질문하는 게 있습니다. 그 내일 시험이다 보니까 그게 또 지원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어, 마산 중앙고시학원에 관심을 갖고 학원 개설을 한다니까 고맙죠. 문제는 자, 저도 내려가는 경비부터 해가지고 그런 고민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한번 내려갔다가 하루 자고 이리 올라오는데 경비만 해도 한 달에 네 번 내려가니까 백만 원 들어가더라고요. 자, 그런 문제부터 해가지고 저도 최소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이런 고민도 하고 있고, 학원 개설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아니면 제가 지금 저 학원을 차릴 거냐, 뭐 이런 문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어, 요번 주는 쉬고 있습니다. 지더블유피 고시학원에도 제 강의를 목도 안 좋고 좀 그 진짜 그 일월 십팔일부터 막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제가 재능 기부 아닌 진짜 학원에 들어가서 전문가로서 하다 보니까 제 몸 상태도 안 좋고, 아, 한 오 개월 만에 쉬고 있는 겁니다. 칠월 십일일 시험이 끝나고 나서 수산지 공무원은 면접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수품사 일, 어, 칠 회 일 차, 그 다음에 산지경매사 이 차, 그리고 경매사 십구 회 이 차까지 이제 시월 십일일 끝났습니다. 남은 거는 수품사 이 차와 그리고 산지경매사 이 차만 남았습니다. 산지경매사 이 차도 팔월 십사일 날 시험이 끝나고 나면은 제가 일단 마음은 이제 여유가 있죠. 그리고 나면은 산지경매사 제가 발대인 회장이다 보니까, 아, 인감 문제를 가지고 또 해야겠지만 여유를 갖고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수품사 이 차가 십일월 이십일에 있습니다. 그거는 지더블유피 고시학원의 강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차. 그리고 여기에서는 우리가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이 인 이상을 모이, 모이지를 못하게 돼 있죠. 넓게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법에 허용하는 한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 계속 지금 제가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이거는 재능 기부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사무실에서는. 그거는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어, 다음 주부터. 어, 내일 이제 수산지 공무원이 면접이 일단 경기도는 끝납니다. 또 다른 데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만, 어, 그리고 나면 끝나고 나면은, 어, 다음 주부터는 재능기부는 일주일에 여기서 한 번 하고 수품사 이 차 티비에서 그때는 제가 칠판 쓰겠죠. 하고 학원 같이. 근데 재능기부를 해도 직접 그 참여를 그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인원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 안 그러면 이제 학원을 가셔야 되고 그렇습니다. 뭐 학원을 하, 강의 들으라 또 듣지 말라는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 제가 학원 운영하는 게 아니고 저도 이제 학원 강사다 보니까 자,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그 여기 보면은 그 산지경매사 이 회인데 요번에는 일 회보다 어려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물을 계속 먹습니다. 그 일 회부터 어렵고, 어, 삼 회 때는 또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이제 학원 강사하고 책 저자로서 고민을 많이 하죠. 근데 법을 봐도 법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어, 후배들 쭉 보아 놓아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공부를 많이 안 해서 틀린 거지 조금만 하면 거의 맞, 맞춰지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어, 수산물 유통관리 지원에 관한 법령, 수산물 유통법 일명 이거 위주로 놓았는데 그것만 제대로 보고 하면 되는데, 어, 한 다섯 문제 빼놓고는 공부만 조금만 하면 맞춰겠다. 한 다섯 문제는 굉장히 어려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삼 번에 같은 거 보면은 수산물 유통관리 지원에 관한 법령상 수산물 유통협회에 관한 것, 협회가 사단법인인지 재단법인인지 법을 모르는 사람은 굉장히 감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민법상 재단법인이다. 재단은 머니, 머니거든요. 근데 사단법인은 인원의 사람에 대한 문제입니다. 비영리법이요. 비영리법인의 사단법인이죠. 사단, 재단. 이 차이에서 찍을 수 있느냐? 이런 굉장히, 어, 법, 저는 법 전공자로서 문제가 어려웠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문제는 별로 뭐 그 할 거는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만 공부를 하면은 법에서, 어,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는 맞춥니다. 그러면 팔십 점 나오니까 충분한 합격선에 올라가는데 그걸 놓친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칠 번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유통관리 지원에 관한 법령상 산지 위판장 개설자가 산지 중도매인에 지정하여 지정 유효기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아, 원칙적으로는 법인이거든요. 법인. 그리고 오 년 십 년입니다. 법인 아니면 삼 년 십 년. 이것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원칙이기 때문에 오 년 십 년. 그리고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에서 보면 역시 중도매인은 오 년 십 년, 법인이 아닌 것은 삼 년 십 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삼 년 십 년 찍은 사람도 많습니다. 그 사람은 공부는 했는데 정리를 못 해가지고 한 만큼 결과가 안 나온 거죠. 원칙적으로는 오 년 십 년이 맞습니다.
그래서 어, 위판장, 구 번은 위판장 개설자입니다. 개설자. 굉장히 문제가 지구별, 업종별, 수산협동조합, 예, 이것도 놓았고요. 어, 제가 강의했고 제 책에서 놓은 거 다 있습니다. 다 놓았는데 어, 이걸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제 책도 저도 강의를 하는데 한계가 있어가지고 백 퍼센트 다 못합니다. 한두 문제는 어, 토스를 하는 상황이거든요. 어, 문제가 재밌게 놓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실태조사 팔 종과 구 종가 있거든요. 그것도 놓았습니다. 실태조사가 놓은 데 있는데 정확하게 놓아가지고 어, 놓았고요. 그 다음에 뭐 하나가 이제 품질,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이 어렵게 놓았습니다. 틀리라고 내, 내니까 그렇습니다. 그 십칠 번 같으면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상 사망합병에 따라 승계되지 않은 것은 우수관리, 품질인정, 우수관리 인정 같은 거는 됩니다. 근데 심의위원이 죽었다 해서 아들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문제입니다. 십칠 번에 아가 답이고요. 십팔 번 농수산물 품질관리법령상 해수부 장관의 품질인정, 품질인정은 십사 조죠. 아닌 것은 어, 거짓이나 그 취소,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 날리겠죠. 정당한 사유 없이 포지 정지, 정지 조치를 따르지 아니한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품질인정 표시를 시정명령 따르지 아니, 않으면 날릴 수가 있죠. 어, 후업으로 인한, 후업으로 인한 품질인정의 생산을 중단하는 경우, 그거는 그 취소하고 상관이 없어. 후업이 사업이 잘 되게끔 지원해야 되는데 후업되고 나면 그걸 인정해 가지고 좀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죠. 이렇게 문제가 어려웠고요. 이것도 십구 번입니다. 품질관리법령상, 농수산물 품질관리법령상 지리적 표시위원회의 심결을, 어, 심결에 대한 소송은 심결 또는 재결, 어, 결정의 등본을 송달받은 날, 날부터 육십 일이냐 삼십 일이냐, 육십 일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육십 일이다. 네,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 번요. 농수산물 품질관리법령상 농수산물 품질관리 심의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위원장과 부위원장은 호선한다. 이거 일 명에서 육십 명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위원장은 호선하고 호선 후에 부위원장은 지명입니다. 그러니까 위원장은 호선하고 호선하고 나서 되고 나면 부위원장은 지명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고요. 그러면 이것까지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할 거냐 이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일 번에서 십육 번까지는 농사 수산물 유통관리 지원에 관한 법령에 따라서 놓았습니다. 그리고 십칠 번에서 어, 이십이 번, 그러니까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여섯 문제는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입니다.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 문제가 있었고요.
여섯 문제가 어, 품질관리법이고요. 품질관리법이 어, 여섯 문제. 그러면 나머지 원산지법입니다. 원산지법이 지금 어, 네, 세 문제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령에서는 이렇게 구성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도 어, 깊이는 못하더라도 이건 해야 됩니다. 법령은 어, 유통법이, 수산물 유통법이 열여섯 문제, 그리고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이 어, 품질관리법이 여섯 문제, 그 다음에 원산지법요. 원산지법이 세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맞죠? 딱 스물다섯 문제죠. 스물다섯 문제. 이거 공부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운 겁니다. 점수가 과연 얼마나 잘 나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법에서는 선전만 해도 된다는 겁니다. 이 법이, 그러니까 유통가격안정법, 어, 수산물 유통관리 지원에 관한 법률을 많이 맞춰놔야 됩니다. 예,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렇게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원산지법에 대해서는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상 원산지 거짓, 어, 표시 금지 행위가 아닌 것은, 이거는 이제 육 조만 읽으면 되는데, 위장 판매 거짓 다른 농산 혼합이거든요. 그래서 장기간 보관한다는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상, 법률상 원산지 표시 등의 조사, 이게 팔 조인가 구 조인가 그렇습니다. 이게 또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렇지 않은 것은 조사 시 필요한 경우 해당 영업장 사무실 출입할 수 있고, 쭉 공무원들이 조사 시 필요한 경우 영업과 관련된 장부 서류도 볼 수 있습니다. 조사 시 필요한 경우 해당 보관 창고 등 출입도 할 수 있고, 들어갈 때 증을 보여줘야죠. 나 어디서 나왔습니다. 어디 공무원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해수부 장관은 관계 공무원에게 원산지 표시 대상 농수산물의 가공품을 수거하거나 조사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에 따라서 검사나 등할 때 시료 같은 거 수거할 때도 팔십팔 조에 따라 가지고 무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만, 무상으로 하니까 그 사장이 야, 돈 주고 가 그러면 원가 주고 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령상 그 과징금입니다. 과징금은 육 조 이입니다. 육 조의 이는 이 년 이내에 이 회 이상 위반금의 오 배입니다. 과징금. 자, 이렇게 해서 오 배입니다. 놓았습니다. 문제가 쉽, 어, 쉬운 것보다도 넓게 놓아버리신 거예요. 그러면 삼 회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깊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할 문제가 이겁니다. 이거, 이걸 어, 수산물 유통가격안정법과 그, 그 농수산물 품질관리법과 원산지법에 대해서는 어, 세 파트는 정확하게 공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자, 산지경매사 이렇게 마치고, 산지경매사는 칠월 이십이일 날 발표하고 칠월 이십칠일부터 삼 일간인가 접수합니다. 접수하고 팔월 십사일 날 시험입니다. 반드시 합격을 하시고, 어, 합격을 하시면서 어, 유통법 열여섯 문제, 품질관리법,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여섯 문제, 원산지법 어, 세 문제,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문제가 나왔습니다. 삼 회 때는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삼 회 때는 좀 공, 어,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제가 이제 산지경매사 팔 대인 회장입니다. 원래는 이제 전태식 그 전임 회장이 했는데 그 직장일 때문에 에, 산지경매사 팔 대인을 계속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부득불 빠지고, 빠지고 나서 제가 이제 임시로 인계를 받았습니다. 회장을 인계 받아가지고 요번에 산지경매사 이 기가 놓으면은 다시 조직을 개편해 가지고 인가 받으면서 제가 더 넘겨드릴 겁니다. 저는 또 다른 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많은 걸 좀 도와주시고 산지경매사 하시고 나서 서로 서로 모여서 해야 됩니다. 뭉치가지고 우자도 어, 산지경매사 이번에 시험 보실 때 제가 영도에서 많이 봤잖아요, 그죠? 보면은 거의 저 칠, 팔십 퍼센트가 제 아는 사람입니다. 제가 수협중앙에 강의도 들어가고 막 그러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기 이제 그 제 사무실이고요. 제 자격증이고, 여기가 지금 수협중앙에 제가 강의 들어가는 곳입니다. 여기가 제가 그, 에, 공무원 두 분 할 때 칠 급 최고령 수석에서 뜨고 관세 자격증 뭐 이렇게 뭐 중개사 자격증 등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수협에 제가 지금 강의를 지금 들어갔잖아요, 그죠? 수협에 이제 강의 들어가고 이렇게 지금 저 그거 한 겁니다. 예, 수협 같은데 들어갔죠. 예, 제가 지금 저 수협의 그 산지경매사 상품성 평가 그 특강 강사입니다. 어, 저만 오로지 이제 그 외부인이 이제 들어가서 강의를 하고 온 거고, 나머지 분들은 수협에 이제 그 이거 많이 들고 계시죠? 예? 요거는 볼 때 여기에 제가 지금 제일 <clears throat> 제 절반이 제 책입니다. 절반이 제가 상품성 평가 강의하러 갔거든요. 예, 여기가 제 원고로 제가 강의하러 들어간 겁니다. 여기 김용회 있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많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저 이 강의 들어온 사람 수협 직원들이 제가 스승 아닙니까? 네, 그래서 어, 거기서 저하고 얘기를 많이 한 사람들이 그, 그겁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이 어, 합격을 했다고 지금 연락 왔고 이 차 준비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화이팅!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기가 탄생을 어, 진심으로 기, 어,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